현실에 뿌리를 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요즘은 많이 사라진 것 같은데 제가 어릴 적만 해도 한국에는 자판기들이 길거리에 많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판기 음료를 많이 마셨는데 특히 이백 원을 넣으면 나왔던 우유를 특별히 좋아했습니다. 당시 새우깡이 이백 원 하던 시절이니까 이백 원짜리 자판기 우유는 저에게 아주 상당한 고가의 사치품이었습니다. 하루는 자판기 앞을 지나가다가 혹시나 해서 거스름돈 동전이 나오는 것을 들춰보았는데 거기에 무려 백 원이 있었습니다. 아주 짜릿한 기억이지요. 이 돈을 가지고 경찰서에 가져다 줘야 하는지 아니면 나의 사리사욕을 채울 것인지 어린 나이에 잠깐 고민했습니다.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부끄럽지만 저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백 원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이런 짜릿한 경험을 한 후로 자판기를 볼 때마다, 자판기 앞을 지나갈 때마다 제가 무엇을 했을까요? 거스름돈이 나오는 곳을 항상 열어보면서 오늘은 돈이 있나 없나를 확인했습니다. 거스름돈이 나오는 것을 보면 돈이 들어있다는 것이 저희 머릿속에 프로그램화된 것이지요. 우리는 대단한 것을 경험하거나 아주 즐거운 것을 경험하면 또다시 비슷한 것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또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무엇을 얻게 되면 그 방법이 우리 머릿속에 프로그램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십니다. 일 절을 보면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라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은 하나의 공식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고 나서는 항상 약속을 주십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람에게 자손을 약속하실 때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는 야곱에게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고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고 헤스본이 그의 손에 넘겨졌음을 약속해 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한 순간 이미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아이성을 약속해 주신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일 절 후반절을 보면 더욱 분명하게 하나님의 약속이 드러납니다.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이미 승리가 확정된, 승리가 보장된 전투를 여호수아가 앞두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와 마찬가지로 아이성을 공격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 공격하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이 절 마지막인데요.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라고 말씀하셨을 때 여호수아의 머릿속에 떠오른 방법이 무엇이었을까요? 제가 만약에 여호수아였다면 나름대로 눈치껏 제사장들과 언약궤와 그리고 일곱 양각 나팔을 준비해야겠구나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리고를 하루에 한 바퀴씩 그리고 칠 일에는 일곱 번 돌고 여리고 성벽을 무너뜨리지 않았습니까? 저는 분명히 이번에도 아이성을 돌겠구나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성을 점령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복병을 매복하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에는 누가 봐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보여지는 방법이었습니다. 인간의 상식과 생각으로 불가능한 방법이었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온 천하에 드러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아이성을 정복하는 방법은 매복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 성을 손에 넘겼다라는 약속이 있지만 여리고성에 비해서는 기적이라는 단어가 생각되거나 떠오르지 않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실제로 전쟁의 역사를 보면 많이 사용하는 전술 중에 하나가 바로 매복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대는 어쩌면 여리고와 같은 방법이었겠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위해서 준비시킨 방법은 지극히 현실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은 현실 속에 뿌리를 내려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기적을 한번 경험하면 계속 기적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함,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우리가 현실로 돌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사도 바울을 보아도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은 아주 놀라운 방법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을 보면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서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을 보면은 바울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는 소리를 듣기까지 합니다. 일반적으로 경험할 수 없는 아주 놀라운 사건 아닙니까? 저도 운전하면서 집에 가다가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제 차를 쫙 비추면서 영석아 영석아 이런 목소리가 하늘에서 들린다면 저는 정신 못 차릴 것 같습니다. 맨날 비슷한 시간만 되면 괜히 차 타고 빛이 쏟아졌던 곳에서 얼쩡얼쩡 거릴 것 같습니다.
놀라운 방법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도 바울, 그 이후의 삶이 어떠합니까? 또 빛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노숙하며 생활했습니까? 어떻게 하면 또 빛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또 만날 수 있을까 연구하고 또 갈망하며 살았습니까? 아니죠. 예수님을 만난 사건을 뒤로하고 그의 삶은 하나님의 복음을 이방에 전하는 사명에 목숨을 다하며 살아갔습니다. 놀라운 경험 이후로 자신의 삶을 직시하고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며 살아갔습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은 텐트까지 만들어가면서 천막까지 만들어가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내기 위한 현실을 살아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여호수아의 그 이후의 모습을 보면 상당히 구체적으로 작전을 계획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작전을 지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용사 삼만을 뽑고 성읍 뒤에 매복하고 앞에서 아이성을 치러 올라가면서 패하는 척하며 도망가는 것으로 아이성의 군사들을 유인하고 매복한 군사들이 아이성을 공격하는 작전입니다. 이렇게 아주 구체적이고 탁월한 작전을 여호수아가 준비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저는 여호수아가 대충 생각하면서 이런 작전을 세웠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 최선을 다해서 작전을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의 작전의 모든 근거와 기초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칠 절 후반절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승리를 이미 받았다는 하나님의 그 약속입니다. 우리의 삶 또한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젊은 청년들이 수련회를 갔다 와서 경험하게 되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경험했던 것인데요. 수련회에서 하나님을 크게 경험하였습니다. 깊은 기도로 들어가게 되면서 눈물이 터지게 되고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수련회에서 경험했던 그 특별한 순간을 계속 찾게 됩니다. 문제는 그것이 매일 반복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그럼 곧 실망을 하게 되고 나의 신앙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지 고민하게 되고 심지어는 아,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구나 라는 결론까지 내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듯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아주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였거나 혹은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되었다면 우리는 곧 현실로 돌아가야 합니다. 현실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이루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현실 속에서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소명을 이루어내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두 발은 이 세상에 있지만 우리의 두 눈은 하늘을 보며 산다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두 시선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삶은 현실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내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